안녕하세요, 학습자 여러분. 쉽게 따라하는 AutoCAD 2021 2차원 한글 강좌를 진행 중인 박남용 강사입니다. 이번 시간은 두 번째 시간이죠. 지난 시간에 여러분들과 함께 오토캐드란 무엇인지에 대한 정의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 나누었고요. 정의라고 하기도 좀 그렇지만 캐드라는 어떤 전체적인 어떤 의미라고 할까요? 전체적인 의미, 우리가 2차원과 3차원 소프트웨어를 이용해서 우리가 이제 디자인을 수행하는 시스템을 우리가 캐드 시스템이라고 했는데, 오토데스크사에서 출시한 캐드 시스템 중에 하나가 바로 오토캐드다라는 거 여러분께 말씀을 드렸던 거고요. 더불어서 이제 오토데스크 사이트에 가서 우리가 오토캐드를 어떻게 설치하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 나누었지요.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캐드가 다 설치되어 있다라는 전제 조건으로 화면 구성과 그리고 주요 메뉴, 그리고 화면 표시 및 제어 기능, 그리고 작업 영역의 크기와 작업 단위 설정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론적인 얘기 먼저 말씀드리고 갈게요. 오토캐드의 화면 구성은 크게 이제 총 6가지로 구분이 되어진다라고 볼 수 있어요. 첫 번째는 뭐냐면 상단 부분에 있는 줄인데요. 신속 접근 도구, 즉 신속 접근 메뉴라고 하는데 이 부분을 얘기하는 거고요. 그리고 제목 표시줄, 그 다음에 정보센터 등이 있는 곳이 있고요. 그 아래에 보시면은 이제 뭐 이렇게 각각 뭐 홈, 뭐 insert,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걸 우리가 탭이라고 얘기를 한다. 그래서 이런 탭들이 있고요. 해당 탭을 클릭했을 때는 그 탭에 관련된 명령어들이 모여져 있는 메뉴들이 뜨게 되는데, 이것이 보면 이제 이렇게 수직으로 구분선이 들어가 있잖아요. 요 한 칸 한 칸을 우리가 이제 리본, 탭별 리본들이라고 얘기하는데, 이 한 칸 한 칸에 이거를 우리가 패널이라고 얘기하고, 이 패널들이 이 구분선으로 구분되어져 있는 이 한 칸 한 칸을 우리가 패널이라고 얘기하고요. 이 패널들이 이제 연결이 되어 있어서 이걸 우리가 리본이라고 얘기한다 라는 거 여러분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즉 탭별로 패널들이 있고 그 패널들이 이렇게 띠를 연결하는 것처럼 우리가 구성이 되어 있다. 그래서 탭별 리본 메뉴들이 있고요. 그 중간 부분에 바로 이제 작업 공간이 되겠습니다. 작업 공간의 그 좌측과 우측에 보시면 또 도구들이 있는데요. 여기서는 우리가 이제 view를 바꾸거나 아니면은 스타일을 바꾸는 부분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는 우리가 view cube라고 해서 얘 또한 우리가 view를 바꾸는 거예요. 그리고 이쪽에는 이제 탐색 도구들이 이렇게 놓여져 있고요. 그 다음에 아래쪽으로는 이제 우리가 명령어 입력창과 그 다음에 상태 막대가 놓여져 있습니다. 우리가 기본적으로 이제 마우스를 활용하는 방법을 여러분 좀 알아두셔야 되는데요. 기본적으로 이제 우리는 휠 마우스를 많이 사용하게 되죠. 그래서 휠을 회전시키면 zoom in, zoom out이 될 수 있다. 여기 휠을 말하는 거죠. 여기서 회전시킨다는 것은 여러분들을 기준으로 해서 바깥쪽으로 휠을 돌리거나 안쪽으로 휠을 돌리거나 하는 걸 의미하는 거고요. 그리고 휠을 꼭 누르게 되면, 휠을 누르게 되면은 손바닥, 즉 팬 기능이 활성화되어져서 작업 화면을 자유자재로 움직일 수 있다는 거고요. 그 다음 마우스 좌측 버튼 같은 경우에는 객체나 아이콘 풀다운 메뉴를 우리가 선택할 때, 그리고 우측 메뉴 같은 경우, 우측 버튼 같은 경우에는 명령어를 우리가 입력했을 때 명령을 실행하거나 종료하거나 아니면 우측 메뉴, 즉 바로가기 메뉴를 우리가 캐드상에서 오픈할 때 쓰는 게 우측 버튼이고요. 휠을 더블 클릭하게 되면 줌의 옵션, 즉 extend, 즉 그려진 도면을 전체적으로 화면에 우리가 맞추어 볼 수 있다는 거 여러분들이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작업 영역인데요. 작업 영역이라는 것은 말 그대로 캐드라는 것은 무한의 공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 무한의 공간을 유한의 공간으로 바꾼다라고 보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 무한의 공간, 이 캐드 화면 자체를 도화지라고 생각한다면 이 도화지가 한도 끝도 없이 이제 펼쳐져 있다는 얘기죠. 그런데 그게 아니라 이 우리가 다 작업 영역의 크기를 우리가 설정함을 통해서 A3 사이즈라든지 A4 사이즈로 우리가 작업 영역의 범위를 우리가 유한으로 지정할 수 있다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작업 단위라는 것은 우리가 기본적으로 밀리미터 단위 쓰잖아요. 그래서 종종 이제 인치 단위로 설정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작업 단위를 우리가 밀리미터로 바꾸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시 처음으로 가서 화면 구성과 주요 메뉴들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캐드를 오픈을 했고요. 캐드를 우리가 바탕화면에 설치된 캐드를 더블 클릭하게 되면은 다음과 같이 오토캐드 2021이라는 AutoCAD 프로그램이 실행이 되어질 것이고 시작 페이지가 이렇게 뜨게 되는데요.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해주셔야 될 것은 여기 보시면 그리기 시작을 누르시면 되는데, 여러분들이 계속 작업을 하셨다면 여기 최근 문서가 이렇게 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최근에 작업했던 문서를 클릭해서 들어갈 수도 있고, 아니면 여기 보시면 파일 열기 하셔서 여러분들이 저장하셨던 파일을 열어서 찾아가지고 여러분들이 접근을 할 수도 있다라는 거죠. 하지만 우리가 처음부터 새로운 도면을 그리시려면 여기 있는 그리기 시작을 누르시면 되는데, 그 아래에 보시면 템플릿이라고 이렇게 있어요.
템플릿이라는 것은 베이스, 즉 기본 환경을 의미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캐드 작업을 할 때 기본 환경을 여러분들이 미리 설정을 해놓고 그 기본 환경 설정된 값을 클릭해서 미리 세팅된 어떤 베이스 환경에서 작업을 시작할 수가 있는데, 그 미리 세팅된 어떤 값들을 우리가 템플릿이라고 얘기를 한다. 그런데 이제 굳이 뭐 바꾸실 필요는 없는데, 기본적으로는 여기 보시면 acadiso.dwt라는 템플릿으로 설정이 되어 있다 라고 여러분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그리기 시작 버튼을 누르도록 하죠. 자, 그리기 시작 버튼을 누르시면은 다음과 같은 화면이 이렇게 뜨게 됩니다. 아마 여러분들은 여기가 이제 검정색 화면으로 보이실 수도 있으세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하얀색 화면으로 이제 설정을 했기 때문에 그런 건데요. 만일에 화면의 색깔을 저와 동일하게 맞추거나 아니면 오히려 제가 검정색으로 맞추려면 이 방법 미리 좀 알아두세요. A라는 좌측 상단에 A라는 응용 프로그램 버튼 누르고요. 여기 있는 옵션을 누릅니다. 그리고 나서 화면 표시에 여기 보시면 색상이라고 있죠. 색상을 제가 클릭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나서요, 2D 모형 공간에 균일한 배경에 흰색이 아니라 저는 검정색, 그리고 적용 확인 누르면 이런 식으로 우리가 검정색으로 바꿀 수가 있으세요. 자, 화면 구성에 대해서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요. 앞서서 제가 클릭했던 게 바로 이제 좌측 상단에 있는 응용 프로그램 버튼이고요. 새로 만들기부터 열기, 기존 파일을 열어주는 열기, 저장, 다른 이름으로 저장, 그리고 다른 소프트웨어와 우리가 호환을 하기 위해서 다른 소프트웨어, 즉 다른 그 캐드 시스템에서 만들어 놓은 또는 다른 응용 프로그램에서 만들어 놓은 파일을 가져올 때 쓰는 가져오기 버튼, 그 다음에 다른 응용 프로그램에서 사용할 수 있도록 캐드 파일을 다른 형식으로 내보낼 때 쓰는 내보내기, 그 다음에 게시, 그 다음에 인쇄, 그 다음에 도면 유틸리티, 그 다음에 옵션으로 이렇게 구분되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위에 보시면 이걸 우리가 신속 접근 도구 메뉴라고 얘기해요. 그래서 보시면 가장 자주 쓰여지는 도구들을 여기다가 이제 모아 놓은 거예요. 기본적으로 이제 들어가 있는 게 새로 만들기, 열기, 저장, 다른 이름으로 저장, 그 다음에 웹, 모바일에서 열기, 모바일에서 저장, 그 다음에 출력, 그 다음에 명령 취소. 이렇게 눌러보시면은 또 뭐 옵션 뭐 이런 것들이 있네요. 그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버튼을 눌러서 펼쳐보시면 여기도 또 추가할 수 있죠. 도면층을 클릭하게 되시면 이게 도면층이 더 이제 추가가 되고요. 다시 한번 도면층을 꺼주시면은 얘가 이제 꺼지는 것을 볼 수가 있으세요.
아래에 보시면은 이게 탭들이, 이쪽에 좀 설명을 좀 더 하고 갈게요. 여기는 이제 제목 표시줄이라 그래서요. 캐드의 버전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제목, 현재 파일의 이름을 우리가 보여주고 있는데, 현재는 이제 drawing1.dwg라고 되어 있잖아요. 아직은 저장을 안 했기 때문에 그래요. 제가 예를 들어서 저장 버튼을 누를게요. 다른 이름으로 좀 저장 버튼 누르는데, 뭐 제가 1, 2, 3이라고 해서 저장 버튼 누르게 되면 여기는 이름이 1, 2, 3, 어디 위치에 있는지, 해당 파일이 어디 위치에 있는지, 파일명 뭔지, 파일 형식은 뭔지 이렇게 우리가 표현이 되어집니다. 그리고 옆쪽으로 보시면 키워드 또는 뭐 구절 입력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도움말 기능이에요. 예를 들어서 제가 라인이라고 입력하고 엔터를 입력하게 되면은요, 라인과 관련된 명령어들을 어떻게 사용하는지 거기에 대한 어떤 매뉴얼을 이렇게 찾아주는 기능이 바로 이제 이 기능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보시면 이제 여러분들은 아마 로그인으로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을 거예요. 저는 이제 이미 로그인을 해놓은 상태인데, 여러분 클릭하셔서 오토데스크 우리가 가입을 했었잖아요. 회원으로 가입을 했는데 그 아이디와 여러분들의 비밀번호, 즉 아마 이메일 주소가 아이디일 거예요. 그래서 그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넣어주시면 기본적으로 로그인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옆에 보시면은 이제 구글 앱스토어라고 되어 있는데 얘를 눌러주시면 여기 이제 오토데스크 앱스토어죠. 앱스토어를 여러분들이 이렇게 눌러주시면 여러 가지 이제 캐드에서 설치할 수 있는 플러그인들을 여러분들이 여기서 찾아서 플러그인을 여러분들이 설치할 수 있다 라는 거 여러분들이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AutoCAD라는 카테고리가 되어 있고요. 가장 인기 있는 앱으로 해서 여기 보시면 SketchUp Import라고 되어 있잖아요. 자, 요 플러그인을 설치하게 되시면은 스케치업 파일을 여러분들이 가져오게 하실 때 편하게 쓸 수 있는 플러그인을 설치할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뭐 공유를 하기 위한, 뭐 온라인 커뮤니티에 연결하기 위한 뭐 그런 버튼이 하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화면을 우리가 최소화하거나 그 다음에 최대화하거나 닫을 때 쓰는 거고요. 그 다음에 아래쪽에 보시면 탭이에요. 홈 탭, 삽입 탭, 주석 탭, 파라미터 탭 등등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끝에 보시면은요, 여기 있는 탭별 리본을 줄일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있어요. 얘를 눌러보시면 탭을 최소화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패널 제목으로 최소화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패널 버튼으로 최소화할 수도 있고요. 축소되죠. 그 다음에 뭐 모두 순환으로 갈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얘 그냥 삼각형만 눌러주시면 다시 이렇게 펼쳐지게 되죠. 그죠?
자, 여기 있는 삼각형만 눌러주셔도 돼요. 여기 있는 뭐야 패널 버튼으로 최소화 버튼만 눌러주셔도 이렇게 계속 순환하면서 여러분들이 여기 있는 상단에 있는 메뉴의 구성을 여러분들이 변경을 해줄 수 있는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좀 추가적으로 알아줘야 될 것은 컨트롤 숫자 0번 눌러보세요. 그러면 화면을 여기 있는 메뉴들을 전체를 다 숨겨주고 화면을 전체적으로 펼쳐줍니다. 작업 공간을. 다시 컨트롤 0번 눌러주시면 이렇게 다시 한번 이 메뉴들을 우리가 보여지게끔 해주죠. 그래서 여기 있는 탭을 눌러보시면 탭별로 예를 들어서 홈 탭을 눌러보시면 여기 그리기라고 뜨고요. 수정, 주석, 도면층, 블럭, 특성, 그룹, 유틸리티, 클립보드, view가 뜨는데 얘네들을 각기 각기 우리가 패널이라고 얘기해요. 그래서 그리기 패널, 수정 패널, 주석 패널, 도면층 패널, 그 다음에 블럭 패널, 그 다음에 특성 패널, 그룹 패널, 유틸리티, 클립보드, view 패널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이 각 탭별로 구성되어 있는 이 패널들이 구분선으로 또 이렇게 우리가 이제 그 구분되어져 있는데 이것들이 연결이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이것들을 전체적으로 우리가 리본 메뉴라고 얘기한다 라고 여러분들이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아래에는 보시면은 이제 시작 탭, 그 다음에 1, 2, 3 우리가 여기 저장했던 작업 공간에 대한 탭들이 존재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 큰 화면으로 차지하고 있는 게 바로 우리가 작업 영역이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좌측에 다 검정색 화면인데 현재 작업 영역인데요. 마우스 포인트를 이렇게 좌측으로 보시면 평면도 뭐 이렇게 뭐 2D wireframe 이렇게 뜨는데 얘는 우리가 view라고 얘기해서요. 눌러주시면 평면도로 볼 수 있고 위에서 바라본 모습으로 볼 수 있고 뭐 우리가 좌측에서 보는 모습으로 볼 수 있고 보통 3차원에서 많이 사용하는 그런 어떤 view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여기 얘도 마찬가지로 눌러보시면 2D wireframe 개념 숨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얘네들도 3차원 객체에서 많이 사용되어지는 view 스타일이다 라고 여러분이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뭐 2차원 강좌에서도 가끔씩 제가 설명을 드릴 거지만 주로 이제 쉽게 따라하는 AutoCAD 2021 3D 강좌에서 제가 이제 이 부분을 자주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여기도 우리가 이제 그 view cube라고 얘기하는데요. 평면도로 이렇게 볼 수 있고요. 뭐 예를 들어서 남측을 클릭하게 되면 이렇게 돌아가죠. view cube가 정면도로 바뀌게 되는 거죠. 다시 클릭하게 되면 평면도로 이렇게 오게 되는 거죠. 그죠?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보실 수가 있으세요. 그리고 이제 뭐 얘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view를 돌릴 수도 있어요. 이렇게 우리가 돌릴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또 뭐 이런 창들이 있죠. 최소화 뭐 그 다음에 뭐 아래로 보고와 뭐 이런 것도 있죠. 그죠? 얘를 눌러주시면 여기 창이 최소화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창을 우리가 뭐 펼쳐주거나 이 창이 최소화되면은 좌측 하단에 보면 여기 있어요. 얘를 우리가 다시 펼쳐줄 수가 있겠죠.
그래서 창을 최소화하거나 아니면 다시 펼쳐주거나 닫을 때 쓰는 게 되겠죠. 이 작업 영역을. 그 다음에 아래쪽에, 이쪽에 보시면 이게 우리가 이제 탐색 막대라고 해서요. 탐색 휠이라든지 손바닥 툴이라든지 뭐 줌 등등이 있는데, 이거는 우리가 이제 마우스로 여러분들이 조정을 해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아래쪽에 보시면 이게 명령어 command 패널이, command line이 있어요. 우리가 이제 command line은 여기다가 이 command line의 마우스를 경계 부분에, command line 경계 부분에 마우스 포인트 갖다 대시면 이렇게 우리가 얘를 확장시킬 수가 있으시죠. 그리고 이쪽으로 이렇게 우리가 확장시킬 수가 있으세요. 그죠? 이런 식으로 우리가 확장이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 보시면 X 눌러서 우리가 닫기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사용자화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얘를 늘렸다 좁혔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할 수도 있다라는 거 알아두시고요. 여기서 좀 알아두셔야 될 것은 앞서서는 컨트롤 0번 우리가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컨트롤 9번 눌러주시면은 이런 창이 떠요. 명령행 윈도우를 닫으시겠습니까? 예 누르시면은 명령행이 없어져요. 그래서 컨트롤 9번 다시 눌러주시면은 다시 이제 명령행이 뜬다. 가끔씩 우리가 작업하다가 컨트롤 9번을 잘못 눌러서 명령행이 사라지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이럴 때는 다시 컨트롤 9번 눌러서 이렇게 이제 명령행을 띄워주시면 됩니다. 아래쪽에 보시면 이제 그 뭐 모형 탭, 현재 이 공간은 우리가 모형 작업 공간이라고 보면 되고요. 우리가 작업된 모형 공간에서 우리가 드로잉된 결과물들을 우리가 자유롭게 배치할 때 쓰는 게 배치 탭들이다라고 여러분들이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쪽에 우측에, 하단에 우측에 보시면 우리가 이제 상태 막대들인데요. 우리가 뭐 여러 가지 이제 그 좌표값도 여기서 표시될 수도 있고, 더불어서 이 상태 막대들은 기본적으로 우리가 드로잉을 할 때, 우리가 그리기를 할 때, 캐드를 이용해 가지고 설계 작업을 할 때, 우리가 뭐 그 그리드를, 이 부분을 클릭하면 그리드가 없어지죠, 그죠? 이렇게 그리드를 껐다 켰다 해준다든지, 아니면 직교 모드, 반듯하게 수평 수직으로 가게 해준다든지, 아니면 정해진 각도로 이렇게 움직이게끔 해준다든지 등등, 우리가 이제 여러 가지 어떤 작업을 할 때 도움을 주는 어떤 도구들이 모여 있다라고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상태 막대에 대한 기능들은요, 제가 이제 또 2차원 강의를 계속 진행을 하면서 여러분들께 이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전체적인 어떤 캐드 화면의 구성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좀 드렸고요. 이쪽에 홈 탭에 여기 있는 원을 이용해서 클릭, 제가 시작점을 찍고요. 여기 보시면 항상 명령어 입력창이 이렇게 있는데, 여러분들 제가 아까 화면 구성에 대해 설명을 할 때요, 그 말씀을 못 드리고 넘어갔어요. 이 화면 구성의 영역 중 제가 이제 다시 PT로 가보면 이 전체적인 6개의 큰 구성 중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어디일까요, 여러분들?
예, 가장 중요한 부분은 여기 있는 명령 입력창이에요. 왜냐하면 캐드는 기본적으로 CUI 방식을 택하고 있어요. 그 CUI 방식이란 건 뭐냐면 기본적으로 우리가 이제 UI라는 것은 우리가 이제 그 유저 인터페이스, 즉 이제 그 사용자 인터페이스 화면 구성을 얘기하는 건데, C라는 것은 우리가 이제 그 문자 우리가 얘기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통 이제 CUI 방식이라는 것은 우리가 명령을 입력하고 주고받음을 통해 가지고 여기 명령에게서 나타나야지는 그 어떤 문구들을 이용해 가지고 서로 의사소통을 하는 방식이 바로 CUI 방식이에요. 근데 이제 여기서 이제 CUI 방식과 구별되는 게 GUI 방식인데, GUI 방식은 Graphic User Interface라 그래가지고 그 아이콘들, 명령어들이 다 아이콘으로 돼 있어요. 그래서 여기 위에 보시면 이제 이해하기 쉽게 라인은 여기 그림으로 돼 있잖아요. 이 선, 그 다음에 서클은 동그라미로 돼 있죠. 이렇게 이제 우리가 이해하기 쉽게, 아, 이 아이콘만 보더라도 이 명령어가 어떻게 사용되는지를 쉽게 알 수 있는 게 바로 GUI 방식이에요. 예전에 캐드 방식은 CUI 방식으로 갔어요. 즉, 명령어 입력창 위주로 갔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즉 명령어, 라인이면 라인이라고 입력해주고 그 입력한 명령어에 따라서 또 회신이 나타나게 됩니다. 캐드에서 다음 점을 찍으시오, 시작점을 찍으시오, 이런 식으로 나타나게 되는데, 기본적으로 이제 CUI 방식을 많이 사용했었는데 캐드가 이제 윈도우 버전으로 나타나게 되면서 이제 이 GUI 방식, 그 아이콘이 있는 이 GUI 방식으로 바뀌게 되었지만, 하지만 이제 지금까지도 캐드는 이 GUI와 CUI를 동시에 쓰고 있고요. 그 중에서도 이 CUI, 이 명령 입력창이 항상 중요한 부분이다. 여기만 잘 보셔도, 명령 입력창만 잘 보셔도 여러분들 캐드의 60%, 70%, 80%를 해결할 수 있다라는 거 여러분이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여기 있는 원을 클릭했을 때요, 뭐라는 메시지가 뜨게 되냐면, 원에 대한 중심점을 지정해라. 그럼 마우스를 이용해서 지금 십자가 포인트가 움직이죠? 왼쪽 버튼으로 클릭해 주시면 이렇게 떠요. 원의 반지름을 지정해라. 그럼 얼마나 줄까요? 제가 50이라고 입력하고 엔터 입력해 주시면 반지름 50인 원이 되는 거죠. 결과적으로 지름이 100짜리 원이 되는 거죠. 자, 얘를 기준으로 해서 한번 마우스를 이용해서 화면을 조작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마우스의 휠을 꽉 눌러주시면 손바닥이 뜨죠? 그런 상태에서 마우스 휠을 누른 상태에서 움직여 주시면 화면 이동이 가능합니다.
객체를 이동하는 게 아니고요. 화면을 우리가 이제 보기 좋게 이동하는 거죠. 나는 예를 들어서 원이 중간 부분에 있는데, 원이 놓여진 화면이 중간 부분에 있는데 휠을 꽉 눌러서 원을 살짝 옮기고 여기다가 뭐를 사각형을 이런 식으로 우리가 그릴 수도 있겠죠. 클릭 클릭해서, 그죠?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화면 이동을 하는 것이 바로 이제 마우스 휠을 꽉 눌러서 움직이는 바로 손바닥 tool, pen tool이라고 얘기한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요 기능이 되겠어요. 초점 이동. 자, 그리고 마우스 휠을 바깥으로 밀어 돌리시면, 휠을 돌리시면은 우리가 zoom in, 안쪽으로 돌리시면 줌아웃, 줌인, 줌아웃 이렇게 우리가 해줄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화면이 이렇게 작게 보이고 객체도 작게 보이는데요. 휠을 더블 클릭해 주시면은 이런 식으로 있다. 휠을 더블 클릭해 주시면은 작성되어진 객체를 중심으로 해서 얘네들이 화면에 꽉 차게 보여진다 라는 거 여러분이 알아두시고요. 객체를 선택하실 때는 마우스 왼쪽 버튼 누르시면 객체가 선택이 되겠죠. 선택된 객체와 관련된 메뉴들을 띄우시려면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주시면 이런 식으로 우측 메뉴들이 뜬다 라고 여러분들이 알아두시면 좋겠고요. 선택을 취소하시려면 ESC 눌러주시면 우리가 선택을 취소할 수 있습니다. 자, 이해되셨죠? 자, 그리고요. 우리가 이제 작업 영역을 설정해 볼 텐데요. 지금 이 작업 영역은 무한의 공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제가 A3 공간으로 해볼게요. 제가 이때는 쓰는 명령어가 바로 limit라는 명령어예요. LIMITS. LIMITS. 자, 그러면 왼쪽 아래 구석 지정이라고 뜨는데요. 이것은 그냥 0,0 주시면 됩니다. 엔터. 그 다음에 우측 위 구석 지정이라고 뜨면요. 기본적으로 420에 297로 되어 있어요. A3 사이즈로 되어 있네요. 여러분 A4 사이즈는 어떻게 돼요? 297에 210이잖아요. A3는 420에 297입니다. 여러분들이 이 용지에 따른 사이즈는 좀 알아두셔야 돼요. 기본적으로 A4하고 A3는 여러분 좀 알아두실 필요가 있겠죠. 그죠? 그래서 현재 420에 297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그대로 이제 뭐 420, 297 이렇게 입력하셔도 되고 아니면 그냥 엔터 치셔도 돼요. 엔터 입력해 줄게요. 자, 그러면 뭔가 이제 변화가 없는 것 같잖아요. 그런데 자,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여기 있는 사각형을 클릭하고요. 나중에 배우실 텐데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죠. 첫 번째 구석점 지정이라고 되어 있는데 0,0이라고 입력하고요. 엔터. 그러면 0,0은 요 XY가 있는 요 모서리점이 0,0이에요. 그 다음에 골뱅이 Shift 누른 상태에서 키보드의 상단에 숫자 버튼 중 숫자 2번을 눌러주시면, 아이고, 다시 한번, 자, REC, 이게, REC, 요 사각형이, 여기 있는 직사각형의 단축키가 REC예요. 다음에 제가 직사각형 명령어 나갈 때, 강의를 할 때 이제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는데, limit를 우리가 이제 연습하기 위해서, 작업 영역의 설정을 연습하기 위해서 미리 한번 해보는 겁니다. 얘를 클릭하시고요. 0,0 엔터. 그리고 골뱅이, Shift 누르고 숫자 2번, 골뱅이 420,297 하셔서 엔터 눌러주시면은요. 그리고 휠을 여러분들이 돌려주시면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이 사이즈가 바로 이제 420에 297이에요. 이 작업 영역을 여기만큼 우리가 설정했다는 얘기죠. 자, 휠을 돌리시고 휠을 바깥으로 밀어내시거나 안쪽으로 돌리시고 휠을 꽉 눌러서 화면 움직이시고, 요거를 여러분 좀 익숙하셔야지만 화면 조작이 편합니다. 자, 이 상태죠, 그죠? 자, 방금 제가 limit를 설정했어요. 자, 그 차이점을 좀 말씀드릴게요. 제가 다시 한번 limit라고 입력하고요. 여기는 off를 한번 클릭할게요. Off. 자, 그런 다음에 여기 있는 선을 이용해서 제가 여기서 그려보면 이런 식으로 420에 297 바깥으로 해서 선들이 계속 그려지죠. 그죠? 엔터 하시면 마무리됩니다. 그런데 제가 다시 한번 limit라고 해서 여기 있는 켜기를 클릭하도록 하겠습니다. 켜기를 클릭하고요. 그러면 켜기를 클릭했을 때 어떤 값이 적용이 되죠? 지금 현재 0,0 엔터 420297이 켜기를 클릭했기 때문에 우리가 실행이 된 겁니다. 엔터. 자, 이 상태에서 제가 라인을 그려볼게요. 선, 그리기 패널에서 선 클릭해서 여기서는 잘 그려지죠. 그죠? 바깥에 한번 그리려고 해볼게요. 여기 클릭하려고 하는데 그려지지 않아요. 보세요. 클릭을 제가 여러 번 하는데도 안 그려지죠. 여기 안에서만 클릭 클릭하면 그려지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엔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limit의 어떤 그 특징에 대해서 여러분 좀 이해가 되셨나요? 그래서 특정 작업 영역 안에서만 우리가 작업 그리기가 가능하도록 하기 위해서는 우리 limit를 설정해 주는 건데, 실제적으로는 부득이하지 않는 경우는 limit를 설정 안 해주는 게 좋아요. 알겠죠? 자, 그래서 저는 limit 해서, 자, 보다 여기 보시면 끄기라고 되어 있죠? 마우스 포인트로 끄기 버튼을 클릭해서 우리가 영역을 해제하고 다시 한번 그려보면 이런 식으로 자유롭게 이 공간, 이 그 무한의 공간을 자유롭게 사용하시는 것도 좋아요, 여러분들. 이해되셨나요?
자, 이번에는 단위를 한번 설정해 볼 텐데요. 단위는 여기 응용 프로그램 버튼 눌러 보시고요. 그 다음에 유틸리티 한번 가보세요. 도면 유틸리티에 가보시면 여기 단위라고 있잖아요. 얘를 눌러주시면은요, 이렇게 뜨게 되세요. 그래서 길이의 단위는 기본적으로 10진으로 해야 되겠죠. 뭐 가끔씩 건축이나 뭐 과학 이렇게 다르게 설정되어 있는 경우도 있는데요. 10진으로 하고 각도도 10진 도수, 정밀도는 뭘 어느 정도 할 것이냐, 소수점 몇째짜리까지 할 것이냐, 각도도 마찬가지다. 시계 방향으로 갈 것이냐, 시계 반대 방향은 이런 방향이잖아요, 여러분들. 근데 시계 방향은 이쪽 방향이잖아요. 그러니까 보통 우리가 각도를 표시할 때는 무슨 방향으로 가요, 여러분들? 시계 반대 방향으로 갈 수밖에 없잖아요. X, Y 좌표가 있는데 그 십자가, 즉 제가 설명을 좀 다시 한번 드릴게요. 선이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잖아요, 그죠? 우리가 각도를 잴 때 이제 예를 들어서 여기서 여기까지가 45도, 여기가 90도, 그 다음에 뭐 여기서 뭐 135도, 뭐 이런 180도 이런 식으로 가잖아요. 시계 반대 방향으로 우리가 각도를 계산하잖아요. 근데 시계 방향으로 각도를 계산하고 싶으면 시계 방향이라는 부분을 클릭을 하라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단위 여러분 알아두시면 좋겠죠. 그 다음에 삽입은 나중에 이제 블록과 관련돼서요, 우리가 삽입을 할 때 제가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해되셨나요? 그래서 여기서 우리는 기본적으로는 도면 단위를 여기서 설정해 줄 수가 있고, 보통은 10진이라는 단위로 설정한다. 아니면 키보드에서 여기 명령 입력창에다가 UNITS라고 입력해 주시고 엔터를 입력해 주시면 동일하게 이 창을 띄울 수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 강좌 여러분들과 함께 두 번째 시간을 여러분들이 맞이했었고요. 이번 강좌에서는 화면 구성과 주요 메뉴, 화면 표시와 제어 기능, 그리고 작업 영역의 크기와 작업 단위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 나누어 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AutoCAD 2021에 대한 다양한 기능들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고요. 제가 이제 뭐 말씀드리지 못했던 내용들은 계속 강좌가 진행이 되면서 그 강좌의 중간중간에 계속 이제 녹여져서 나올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항상 복습을 해주시고, 그리고 다음 강좌에서 또 어떤 내용을 공부할지 한번 미리 또 예습 또는 생각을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다라는 바람을 가져봅니다. 이번 강좌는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